어, 이번에는 중첩 for문이라는 거를 한번 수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교시로 중첩 for문을 준, 준비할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 어, 바깥쪽에 있는 for문 삼 회와 안쪽에 있는 for문 이 회를 돌리는데 총 육 회가 반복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중첩 for문의 동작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중첩 for문 같은 경우는요. 중첩 for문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for문과 두 번째 for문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때 for문이 여기 이 바깥에 있는 for문은 요렇게가 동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는 요렇게만 동작하는데요. 이때 우리가 파이썬 꿀잼입니다 라고 적혀 있는 게 i 값과 k 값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있는 중첩 for문이 시작할 때는 당연히 i는 여기 영이겠죠. i는 영으로 시작할 거고요. k도 영일 겁니다. 그래서 둘 다 영, 영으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어, i는 아직도 영이지만 k 값은 일로 증가해요. 그리고 인제서야 끝나고 나면 요 한 번, 요 한 번이 싹 끝나가지고 끝나게 되면 이 여기는 i 값이 영에서 일로 변경이 되겠죠. 네, 영에서 일로 변경이 되면 이때 다시 k는 다시 영으로 초기화 되겠죠. 그래서 또 일일 때 영, 일일 때 일, 그 다음에 얘가 다시 일에서 이로 초기화되면 그때는 이에서 영, 이에서 일 형태로 증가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장을 더 넘겨보시면 어, 여기에 그거에 대한 설명인데요. 어, 외부 변수인 i는 계속 영, 일, 이, 삼, 사로 변경돼서 끝나지만 내부에 있는 애는 영과 일을 계속 반복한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설명했던 거와 일 번일 때는 요렇게 내부에서 두 번, 그리고 외부에서 한 번 하면 내부에서 또 두 번, 외부에서 한 번 하면 외-, 내부에서 두 번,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출력되는 결과가 있고요. 그거를 좀 도식화한 그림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중첩 for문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 그 이 차원 형태의 표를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어, 요쪽에 여기, 여기 좌표를 영 콤마 영이라고 우리가 놔두게 되면, 예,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요런 식으로 표를 만들어 가지고, 예, 그래서 요쪽에는 영 콤마 일, 그리고 여긴 일 콤마 영. 저는 뭐 영상 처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요런 것들 여러분들 그냥 좀 더 더 있으면 설명드리려고, 예, 요렇게 쓴다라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는 건 여러분들이 for문 짤 때, for문 짤 때 꼭 하나 주의해야 될 건요. 앞에 중첩 for문의 앞에 있는 애를, 요 앞에 있는 애를 어, Y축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고요. 꼭 뒤에 있는 애를 어, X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영상에서는요. 혹시라도 그러면 아까 요런 표도 보면요. 요렇게 내려가는 거가 Y축이고요. 요렇게 가는 게 X축이라고 생각하시면 제 이야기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영과 일, 그쵸? 영과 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밑으로 건 영, 일, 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성을 하시는 게 네, 아무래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좌표계랑도 많이 맞고요. 그 다음에 어, 웬만한 모니터 그리고 어디 행렬 계산 모든 게 이런 식으로 맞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첩 for문을 써서 아마 이런 표 형태의 값을 따라갈 때 많이 쓸 텐데 이때 여러분들 좌표계를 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거기 도식화된 값은 영 나오면 일, 이가 출력되고요. 일 나오면 영, 일이 출력되고 또 이가 나오면 영, 일 이렇게 출력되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 중첩을 for문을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 중첩 for문 이용해가지고 어, 그 구구단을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빠 앞에서 봤던 구구단보다 조금 더 더, 어, 좋은 구구단을 만들 수 있는 게 우리가 과제로 내드렸던 구구단 같은 경우는 어, 이 단밖에 이렇게 쭉 나오고 끝이었잖아요. 근데 그걸 또 우리가 증가, 증가, 증가시키면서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장을 더 넘겨보시면 어, 여기 있는 코드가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간단해 보이지만 네, 간단해 보이지만 어, 이게 이제 쭉 증가 증가되면서 출력되는 건데요. 아, 네, 여기 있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실행을 시키게 되면 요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이 단이 먼저 출력이 되고 얘는 요렇게 해서 이 단이 먼저 출력이 되고요. 요거 좀 잠시만요. 한번 서식만 한번 맞춰줄게요. 네, 요런 식으로 한번 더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이 단이 쭉 출력되면 그 다음에 for문으로 하나 더 옮겨서 삼 단이 쭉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사 단이 쭉 출력되고 오 단이 쭉 출력되고 그 다음에 육 단이 이렇게 쭉 출력되고 네, 이렇게 해서 연속적으로 우리가 출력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되고요. 그래서 어, 중첩을 이용해서 아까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이 차원 데이터 출력하는 형태로 앞에 있는 y와 뒤에 있는 x로 한번 출력해 봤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y는 다섯 개, 뒤에 있는 x는 열 개를 출력하는 형태를 한번 구성해 봤고요. 이것도 중첩으로 놔뒀으니까요. 어, 지금 코드를 보시게 되면 어, 어, 여기 있네요. 네, 요 코드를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어, 이게 제가 죄송합니다. 여기 바꿔놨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용해서 실행을 시키게 되면 여기 이렇게 한 번에 열 개의 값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차원 배열 쓸 때 여기를 앞에 있는 for문을 Y축으로 꼭 쓰시고요. 뒤에 있는 for문을 어, X축으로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이 아래로 내려갈 때 Y, 옆으로 증가할 때는 네, 어, X축을 쓰세요. 그래서 사실 왜 이렇게 쓰라고 많이 얘기하냐면 요 구조가 모니터의 구조는 똑같아요. 여기 모니터의 맨 앞에 있는 여기 콤마가 영 콤마 영이에요. 그래서 Y축으로는 요렇게 증가하고 X축으로는 요렇게 증가하니까요. 여러분들 모니터에 가지고 있는 화면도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요런 식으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어, 여-, 나중에 여러분들이 파이썬으로 아마 영상 처리를 또 배우게 될 텐데요. 그때 조금 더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for문을 쓰게 된다면 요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요, 요, 요게 이렇게 또 우리 아까 여기 또 들어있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end로 해가지고 이제 개행 문자를 없앴잖아요. 그럼 여기 개행 문자 없앤 거에서 이렇게 쭉 출력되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개행 문자가 꼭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개행 문자 들어가야 되는데 이때 프린트를 하나 사용해 가지고 네, 여기서 프린트를 하나 사용해서 이렇게 개행 요렇게 요렇게 끝내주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이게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궁금하시면 돌려보세요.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계셔야지 여러분들이 또 실력이 어, 많이 늘어나니까요. 이걸 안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좀 변경을 해보시거나 코드를 한번 타이핑해서, 그리고 또 이거 길지도 않잖아요, 이 정도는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을 한번 해보시면서 어떤 상황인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음 코드는 한 장을 요 코드와 요 라인만 하나 바꿨어요. 아까 여기에는 제가 십이라는 값을 넣어줬는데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y라는 값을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여기다 y라고 넣어줬는데요. 어, 이렇게 넣으니까 되게 신기해요. 어떻게 보면은 여기 있는 값이 증가할 때마다 얘 값도 증가할 거고요. 그러면 x의 값도 증가하겠죠. 그래서 요걸 이렇게 실행을 시켜보면 어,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증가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 한 줄이 어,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 맨 처음에 여기가 이제 영부터 들어올 테니까 우리가 그럼 요거를 일, 요런 식으로 어, 육으로 변경해줘도 될, 될 것 같아요. 뭐 뒤에 마지막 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그만이니까요. 네. 요런 식으로 변경해 주니까 뭐 이거 써줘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써줘도 되는데 뭐 안 써주나 써주나 똑같은 결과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처음부터 별이 증가하는 형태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값을 증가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니까 처음에 일부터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값이 써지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아까 얘기랑 다시 똑같이 맞추려면 여기를 이렇게 언더바 쓰는 게 맞겠죠. X축은 우리가 갖다 쓰는 게 아니니까 그 예제대로 좀 더 맞춘다면 이런 식으로 맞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것도 문제인 게 뭐냐면 아까 요 전에 있는 요 코드요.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때 설명을 한번 드렸어야 되는데, 이때는 이렇게 돼 있을 때 요거 요 코드에서 어, 맞추려면 여기도 언더바 쓰라 그러고 어, 그 다음에 이 밑에도 언더바를 또 쓰면 어떻게 될까요? 위에서도 쓴 언더바를 아래에서도 언더바를 또 쓴다? 어, 그래도 결과가 동일하게 나옵니다. 네. 이거 좀 신기하죠, 여러분들. 예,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결과가 나오니까요. 여기서 쓴 거와 여기서 쓴 게 아, 동일하긴 하지만 우리는 횟수만 반복하는 용도 쓸 때 여기다 값을 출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 잘 출력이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바로 좀 궁금증이 생기실 것 같은데요. 어, 저가, 저라면 여기를, 요게 제가 언더바를 변수라고 했습니다. 변수로 했는데 여기 두 개에다가 변수를 사용했어요. 그쵸? 두 개에다가 변수를 사용했는데, 이때 얘를 그러면 아까랑 다시 원, 원래대로 돌려서 와이와이라고 놔두게 되면, 어, 어떤지를 한번 보면 어떨까요? 네. 결과가 동일하게 나옵니다. 음, 여기서 내용은 뭐냐면, 이 y라는 값은 값이 변경이 되겠지만, 다음 거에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왜냐면 어, y라는 애는 여기에 있는 거를 값을 저장했을 뿐이지 실제로는 네, 실제로는 요 y 값도 또 변경이 되는 거죠. y가 두 번 이쪽에서 두 번 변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두 번 변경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요 for문을 반복하는 횟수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y를 이렇게 출력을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y를 출력해보면 결과를 보시게 되면 네, 영부터 일부터, 영부터 구까지 얘는 요 앞에서는 당연히 y가 지금 영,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겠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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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아무 영향을 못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하나 제가 더 출력을 하나 더 놔두면 어, 이거 들여쓰기가 좀 다르네. 네, 이거 들여쓰기가 좀 달라서 들여쓰기 좀 맞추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어, y를 출력하는 거죠. 이때 y는 어, 상단, 상단 y는 하고 이렇게 요런 좀 궁금증이 여러분들 생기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저도 한번 이렇게 넣어봤고요. 뭔가 조금 안 맞는다고 네, 다시 변경해 주네요. 네, 요런 식으로 한번 넣게 되면 어, 여기 보시면 상단 y는 영인데 그 다음 y는 값이 또 바뀌어요. 그 상단 y는 일. 그러니까 이 상단에 있는 y 값이 이 for문 반복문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요런 것도 동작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그, 저거는 요거를 만약에 느낌표로 넣었을 때 느낌표를 쓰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기 이걸 느낌표로 넣게 되면 어, 아, 언더바 느낌표랍니다. 예, 언더바죠. 언더바를 넣게 되더라도 결과는 동일해요. 언더바는 제가 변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언더바는 변수라고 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이것저것 제가 바꿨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어, 어떤 상황인지를 좀 어, 캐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는 어, 구구단을 한번 여러분한테 만들어 보라고 제가 어, 놔뒀습니다. 그래서 요건 뭐냐면 아까 우리가 중첩 for문을 이용해 가지고 아까는 어, 여기 이런 식으로 값이 밑으로만 쭉 증가하는 구구단을 만들어 봤는데 그게 아니라 얘는 이렇게 값이 증가하는 구구단을 만들어서 여기로. 네, 요거는 아까 위에 있는 예제와 여기에 있는 요런 예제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예제를 잘 섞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출력될 수 있는 코드를 만드시고 주석을 다시는 것까지, 네, 그렇게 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만드신 다음에 여기 삼십이 쪽, 삼십이 쪽에 대한 문제도 제가 나갈 테니까요. 잘 체크하고 계시다가 요 문제까지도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번 이 장은 어, 되게 빨리 끝났으니까요. 한번 문제 푸는 데에 좀 더 시간을 더 투자하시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